어떠한 치료법이 있을까요, 박소연 원장님?
음, 앞에서 원장님 두 분께서 이제 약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, 이제 그 한약에서 쓰는 거는 계속 앞에 신허, 그다음에 간기울결 이런 말씀 많이 해주셨어요. 신허라고 하는 거는 사람이 이게 뿌리가 튼튼하면 이 허열이 뜨는 거를 꽉 잡아주죠. 그런데 갱년기가 되고 이제 폐경이 되면 이 뿌리가 약해지다 보니까 허열이 둥둥둥둥 떠서 이제 안면 홍조라든지 어떻게 위로 화가 좀 치솟는 이제 그런 이제 증상이 나오게 됩니다.
네.
그러면은 앞에서 말씀하신 대로 신허면은 여기를 이제 물을 촉촉하게 보충해주는 좀 보신지제를 좀 쓴다거나 아니면 간기울결 뭐가 막혔으면 뚫어주는 치료를 해야 되는데, 약도 분명히 굉장히 중요한 처방이고, 저는 또 하나 요즘에 이제 면역 약침이라 그래서 한의원에 가면 약침을 많이 쓰십니다.
네.
약침이라고 하는 거는 한약의 기운을 어떤 침의 기운과 이렇게 결합을 한 굉장히 그런 좀 치료 방법인데, 특히 이런 면역 약침에서 수승화강 약침이라는 게 있습니다.
네.
물은, 무거운 물은 내버려두면 바닥으로 떨어지고 화는 그냥 내버려두면 위로 올라가잖아요.
네.
그래서 이게 이 상하가 서로 이렇게 분리가 되면서 어떤 순환에 좀 문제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수승, 물을 이렇게 채워주고 화는 깔아앉혀주는 수승화강 면역약침이라는 어, 치료법이 있습니다. 그거를 제가 이제 어, 저도 임상에서 좀 많이 응용을 하는데 어, 이게 굉장히 효과가 드라마틱하게 좀 빨리 나오더라고요.
아, 네.
그래서 갱년기 증상으로 굉장히 좀 고통을 받으시는 분들이 호르몬제 어떤 부작용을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그런 부작용 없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이런 면역 약침이기 때문에 혹시 조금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, 이런 좀 치료법을 모르셨던 분들은 조금 생각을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일단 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떤 증상 중에 근육통이나 뭐 관절통 이런 게 많이 나옵니다.
네. 네.
그러면 침이라는 작용은 어떤 순환이 막혔을 때 순환을 시켜주는 가장 대표적인 치료 방법이잖아요. 그래서 어떤 이렇게 좀 이 수승화강 어떤 그게 면역약침뿐만이 아니라 침이나 부항이나 뜸이라는 어떤 가장 기초적인 한의 치료도도 어떤 그런 막혔던 기운을 뚫어주고 위아래가 좀 이렇게 바뀐 어떤 흐름을 조금 어 정상으로 도, 되돌릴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꼭 이 호르몬제만 의존하지 마시고 어떤 한방치료를 조금 적극적으로 받아보시면, 복합적으로 조금 종합적으로 받아보시면 훨씬 이 갱년기를 조금 건강하게 넘기셔서 건강한 노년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조금 한의원에 찾아가셔서 좀 한방치료를 받아보시기를 좀 적극적으로 권해드립니다.
네. 네.